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중급묘수풀이 시간입니다. 자, 지금 이 모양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이런 모양이 나온다고 하면 그냥 실전에서 아무 생각 없이 지나치기 쉬운 이러한, 이러한 장면인데요. 자, 하지만 뭔가 흑돌 일곱 점이 너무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뭔가 지푸라기라도 잡아, 잡아보겠다 이런 심정으로 여기에서 이제 수를 읽어보시는 분들 계신데요. 자, 이 형태는 이 귀에서 이게 두 점을 활용해서 패를 만드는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수를 잘 찾아야 되는데, 오히려 그냥 단순 무식하게, 단순 무식하게 수를 줄이면은요. 자, 여기 이렇게 단수 치고요. 백이 이을 때 또 단수 치고, 이으면 단수 치고, 요렇게 따냅니다. 요렇게 따내가지고 이거는 아무것도 안 되죠. 또 이렇게 이제 치중하는 이런 수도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 있고요. 흑이 단수 치면 이렇게 이어버리는데 이거 아무리 둬도 예, 수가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먹여치는 게 아닐까 생각해 보시는 분들 계신데 이건 도저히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정답은 어디에 있느냐 이건데, 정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이 두 점 가까운 <laughs> 곳에, 두 점 가까운 곳에 있는데요. 그렇다고 여기를 두시는 건 아니겠죠. 이거는 젖히는 거 그냥 단수 쳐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지금은 바로 예, 흑이 이 옆구리, 백한 점의 옆구리를 살짝 밀-, 내미는 건데요. 뭐냐면은 자, 이렇게 흑이 먹여친다고 보면은 예, 여기 먹여치는 수가 단수가 됩니다. 근데 지금 먹여치면 이제 백이 따내게 되-, 되겠죠. 자, 그래서 흑이 먼저 이렇게 먹여쳐 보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이걸 먹여치면 계속해서 이제 백이 흑 두 점을 단수를 칠 수가 있는데, 그러면 흑이 하나 먹여치고요. 백이 따낼 때 뒤에서 요렇게 백돌 넉 점을, 백돌 넉 점을 단수를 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데, 계속해서 뭐 흑이 빠지는 거 마찬가지로 단수 쳐가지고요. 이으면 먹여쳐서 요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이 이걸 붙이면 이제 백이 패를 만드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바로 요렇게 뒤에서 꽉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흑이 백 한 점을 단수 치고요. 백이 단수를 치게 돼서 패가 나게 되죠. 근데 이 패는 거의 이제 백이 요거는 할 수가 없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패를 하다가 흑이 패감이 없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두거든요. 그럼 백이 해, 패를 해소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해소가 안 됩니다. 계속해서 따내고 흑이 단수를 치더라도 백이 하나 더 놔야 되는데, 요게 이제 이 백의 입장에서는 패를 두 번을 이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있는 수는 거의 뭐 사활에서만 가능한 거고요. 이게 단패라고 하면 어쨌든 백이 버텨볼 수는 있, 있는데 이단패이기 때문에, 예, 이단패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형태 처음으로 돌아와서 보면은, 자, 흑이 이걸 밀고 백이 이렇게 틀어막은 건데, 그 다음에 그냥 이 이선으로 쭈루룩 세 수를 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면은 이 먹여, 여기 아이고, 이 먹여치는 수랑 단수 치는 수랑 두 가지가 맛보기가 돼가지고, 맛보기가 돼가지고요. 이 백돌, 예, 백이 여기서 이제, 이제 넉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물론 패는 만들 수 있지만 손해가 더 크다. 차라리 귀를 먹고 넉점을 버리는 게 낫다 이거예요. 자, 지금 백이 이렇게 찔러온 장면입니다. 아까 문제 정답은 패였는데요. 예, 이 형태는 패는 뭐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패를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다는 건 이제 흑이 사는 수를 찾아야 되는데요. 자, 어떻게 둬야 살 수 있을까? 자, 일단 뭐 흑은 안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건 일단 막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있는 거는 백이 찌르고요. 흑이 이을 때 젖혀서 잡으러 가죠. 계속해서 뭐 이거는 막더라도 이렇게 돼가지고 자연스럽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제 바로 막는 수가, 이 수가 정수고요. 백이 계속해서 이제 단수를 치는데 요거 두면은 패가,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두어도 패가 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이때 흑은 이 흑돌 전체를 살리는 묘수가 있는데, 그 수는 바로 이렇게 한 집을, 한 집을 만드는 수예요. 계속해서 백이 따내면은 그냥 빠져서 요거는 단수 치면 이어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여기를 빠지면은, 이렇게 빠지면요, 백이 이걸 따내면 안 되고 이렇게 붙이는 수를 두어야 됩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면은 이제 흑이 이걸 잇고요. 백이 이을 때 끊어버리는 거죠.
자, 계속해서 백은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는데, 그러면은 흑이 먹여치고요. 요거 따내면 뒤에서 석점을 단수 쳐서 요 흑이 백돌 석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내면 요거 따내고요. 요렇게 두면은 틀어막아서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흑이 단수 칠 때 백이 있는 거는 늘어서 이 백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요 백이 잡으러 가는 게 안 되고 뭐 이렇게 타협을 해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요거 두는 거 어떻게 될까요? 자, 이, 이 한 점, 한 점까지 다 살리고 싶다. 뭐 백이 이거 두면은 이 그때 이렇게 두면 되지 않느냐. 왜? 막는 거는 안 됩니다. 지금도 예, 이렇게 둬서. 자, 그런데 흑이 이걸 이으면요, 백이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중을 해버리죠. 계속해서 이을 때 또 이렇게 밀고 들어갑니다. 여기로 두는 게 아니죠. 이거 두는 거는 끊고 먹여치고 단수 쳐서, 예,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으면 백이 밀어야 되고요. 단수 치면은 백이 늘게 되는데 이 흑돌, 흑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끊더라도 열심히 아무리 움직여봤자, 흑이 아무리 움직여봤자요, 뭐 여기 귀곡사, 귀곡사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예, 아주 예, 흑이 멋지게 사는 예, 일선으로 빠져서 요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번에는 수상전 문제입니다. 지금 이 형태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패를, 예, 패로 이렇게 만드시는 이러한 형태인데, 지금은 이 흑이 백은 네 수고 흑은 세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백의 자충을 유도해서 흑이 수상전을 이기는 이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패를 만든 방법은 뭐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이제 안전, 안전하고 쉽게 두는 건 이렇게 두는 거죠. 계속해서 호구 치면 백이 붙일 수밖에 없을 때 젖히고요. 단수 치면 요거 두고 따내서 뭐 패가 되는 것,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흑이 이렇게 두는 거 말고 또 젖히는 이러한, 이러한 것도 있는데, 이거 둘 때 백이 여기를 붙이는 수가 좋죠. 예, 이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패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흑이 백수를 메우면 단수치고요. 이을 때 이렇게 단수 쳐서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단수 치면은 젖히고요.
따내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와 같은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은 이 패가 아니라 백돌을 그냥 잡아야 되는 이 수상전의 묘수를 찾아야 되는데요. 그 수는 바로 요렇게 빈 삼각으로, 빈 삼각으로 꼬부리는 수입니다. 만약에 이제 백이 이렇게 한 집을 만들어 버리면은 이거 둬가지고 크게 살게 되죠. 그래서 백이 빈 삼각으로 두, 아니 흑이 빈 삼각으로 두면은 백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요. 이 교환을 해두고 이렇게 흑이 젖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끄는 다음에 이거 두더라도 백이 이렇게 메우는 건 안 되고요. 또 이쪽에서 둔 것도 마찬가지로 예, 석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결국 이걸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흑이 한 수, 한 수를 벌어가지고 자충을 만들어서 백육으로 한 수 쉬게 했죠. 이렇게 해가지고 흑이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은 아주 쉽고 재미난 이런 문제들이었는데요. 끝까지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